자, 그 다음. 자, 볼게요. 이거 연립 방식이야. 별로 안 어려워, 얘는. 자, 됐죠? 이거 연립하래. 자, 이게 다른 이유. 그럼 중학교 때랑 고등학교 때 차이가 뭘까? 중학교 때는 1차, 1차끼리 연립하죠. 대입법, 가감법을 통해서 맞지? 고등학교 올라오면 어떻게 한다고요? 2차랑 1차를 연립할 거라고. 그게 방향이야. 됐지? 그럼 뭐 하면 돼? 2차랑 1차를 연립하기 때문에 뭐밖에 안 된다? 대입법밖에 안 돼요. 알겠지? 가감법, 대입법. 가감법은 없다. 그냥 대입법 통해서 할 거고, 어떻게 된다? x 빼기 1은 뭐다? y다. 됐어. 그래서 이걸 대입을 해. 그냥 여기다가. 뭐 어렵니? 자, 넣으면 어떻게 돼? 자, 보세요. 이렇게 13 됐지? 그럼 2차식 만들어지잖아. 그럼 x가 몇 개 나와? 두 개 나오겠죠? 그럼 y값 당연히 몇 개 나와? 두 개 나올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순서상 형태가 두 개가 나온다. 뭐 정리하면 2x제곱에 마이너스 2x에다가 플러스 1이니까 넘어오면 마이너스 12는 0 되겠지? 됐어요? 오케이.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6은 0일 거고 3이고 2고 마이너스 플러스잖아. 맞지? 그럼 x가 3이야. 아, x가 3이구나. 그럼 y는 당연히 얼마야? 3 넣으면 2구나. 이렇게 하는 거죠. X가 3일 때 y는 2다. 이렇게 적는 거죠. 돼? 아, 나머지 한 개 알겠지? 나머지 해보시면 돼요. 됐어. 오케이.